뱀의 5차입니다. 블랙 매직 알터라는 스킬인데요. 일정 시간 동안 흑마술 제단을 소환한다. 스킬 사용 시 하나의 제단이 소환되며 최대 4개의 제단을 동시에 유지할 수 있다고 하네요. 재사용 대기시간이 1초야? 일단 이건 써봐야 알 것 같습니다. 들어가 볼게요. 먼저 바로 이거 깝니다. 이게 하나, 이게 둘, 셋. 스택형 설치기다. 사라지면 계속 써줘야 된다고? 이런 식으로. 한 발 한 발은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닌 것 같은데, 그래도 이게 장판처럼 이렇게 하는 거니까 요 정도면 충분히 좋다고 봅니다. 아래 키를 누르고 눌러볼게요. 와! 와, 좋은데? 그러면은 타겟 인원도 9명이야? 사냥 때도 쓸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좋은데? 쓸 때는 아래 키 알터를 눌러야 하나씩 설치하면 딜 로스가 생긴다고? 그럴 것 같아요. 딱 봐도. 그러면 보스가 요쪽에, 오른쪽에 위치에도 때려요? 아, 이건 안 맞네? 범위 내에 있어야 되는구나. 여기 내에. 반반이 한 요쯤에만 있어도 이면 왼쪽 애가 여기까지 와서 때립니다. 그죠? 요래. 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니온 오라 키고, 그 다음에 이거 깔고, 이렇게. 네, 요거까지. 네, 여기 총 쏘는 애들이 계속 밑에서 쏘는 거고요. 네, 타수 괜찮지 않나요? 요 스킬과 합쳐졌을 때 타수가 굉장히 높은 편인 것 같아요. 실피디아, 일정 시간 동안 유니콘의 왕 실피디아 버프를 부여한다. 버프가 유지되는 동안 실피디아에 탑승하여 최종댐을 증가시키고 HP 비례 공격 피해를 감소시킨다. 이거는 이제 카벨룸 같은 데서 거의 즉사하는 스킬들 있죠. 이거를 이제 가드직으로 바꿔준다. 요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탑승해 있는 동안은요. 일반적으로 딜을 하면 요렇게 데미지가 들어가고 타수가 어마어마하죠. 이번에 이 엘리멘탈 고스트가 상향이 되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9, 5차겠죠. 타서 때려볼게요. 이렇게 타져요. 이렇게 타지고 여기서 실피디아를 이렇게 누르면 돌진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타수는 좀 오버고, 윗방향 키를 누르면서 누르면 요렇게 가진다고 합니다. 멋있네요 이거. 이 상태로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야, 이 날개까지 이렇게 다 나오네요. 발칸 펀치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킬키를 누르면 막강한 펀치를 퍼부어 전방의 적에게 지속적으로 데미지를 입힌다라고 합니다. 스킬 시전 중에는 모든 공격에 대해 무적 효과를 얻고, 발칸 펀치는 스킬키를 누르고 있지 않아도 일정 시간 동안 자동으로 반복되며 지속적으로 데미지를 입히며 유지 시간이 종료되거나 다른 스킬키를 누르면 시전 중인 스킬을 즉시 취소한다 라고 합니다. 추가로 스킬 시전 시 일정 시간 동안 자신의 최종댐을 증가시키고 콤비네이션 트레이닝 버프를 최대 중첩만큼 부여한다고 합니다. 갑니다. 조금 아쉬운데? 타수가. 이렇게 때리다가 발칸 펀치. 예, 타수가 조금, 이 정도 타수라면은 그냥 기본 공격이 더 센 거 아니에요? 초반에 쓰면 10stack이 좋아서, 그러면은 그냥 거의 버프 걸어주는 용도로 사용을 한다. 극딜을 넣는 것보단. 얼티밋 닥사, 이거는 제가 보여드렸죠. 최종댐 늘리고 다크사이트의 재사용 대기 시간을 줄여주는 거, 그런 스킬이라서 볼 게 없어요. 그래서 절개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읽어볼게요. 상처를 깊게 베어내어 주위의 적에게 데미지를 입힌다. 암살의 마무리 일격 추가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마무리 일격을 강화해서 해당 스킬로 공격 시 일정 시간 동안 단일 대상에게 상처 디버프를 부여해서 중첩당 치명타 저항, 치명타 피해 감소 효과를 감소시킨다고 하네요. 상처의 디버프는 3중첩까지 가능하고 자신에게 일정 시간 동안 절개, 강화 버프를 부여한다고 합니다. 버프 시간을 초기화하지 않고 누적되어 증가하지만 최대 누적 버프 시간 이상으로 누적될 수는 없다고 하고요. 최대 누적 버프 시간이 30초라고 하네요. 여기서 절개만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 아, 캠을 안 껐구나. 자, 와, 이러고 나서 강화. 아, 이게 쿨이 계속 늘어난다고? 디버프가 생긴다 이 얘기예요. 아, 여기 이거구나. 요거 해골바가지? 아, 이러면은 상처 디버프가 있어서 때리는 건데, 강화시 8타에서 30타로 딜이 증가되고 무적 1초가 생긴다고? 이게 전진하면서 무적을 쓸 수가 있거든요. 잘 보세요. 이렇게 전진을 하잖아요. 이거 수 넘어갈 수 있습니까? 스택이 쌓였나? 자, 여기서 한번 봅시다. 와! 섀도어로 수 가면 진짜 개간지나겠네. 플레임 디스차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킬 사용 조건부터 나오는데, Spirit of Flame으로 소환된 화신의 종류에 따라서 다른 스킬을 시전한다 라고 합니다. 파이어 라이온, 그 다음에 플레임 폭스. 그러니까 얘나 얘 둘 중에 하나, 전부 다 그 스킬이 다른 것 같은데 그냥 이거는 직접 보여드리는 게 훨씬 빠릅니다. 자, 봅시다. 썼어. 뭐지? 이 괜찮으면서도 별로인 것 같은 이 더러운 기분은? 한 방에 한 9타 정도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이제 바꿔서 때려볼게요. 오, 지금이 그 강아지 같은 건가요? 아까가 여우였고 사자네? 응. 볼게요, 한번. 한 번 더. 타수가 나쁘진 않은데? 근데 이게 후딜이 있어요, 후딜이. 여우가 15초에 81타고 사자가 여우로 해야겠네요, 무조건. 1대1 보스한테는 여우로, 그 다음에 여러 타점이 있는 뭐 스우 1패 같은 보스는 사자로. 네. 기존에 있었던 인스톨 마하, 이거는 좀 효율이 별로라고 하셨었거든요. 제가 직접 써봐도 좀 별로였어요. 이 스킬은 어떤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스킬 설명부터 보도록 하죠. 마하의 힘으로 참혹한 원을 그려내어 넓은 범위의 적에게 데미지를 입힌다. 추가 보스 공격력이 적용되며 두 번 나누어 공격한다라고 합니다. 데미지 반사에 영향을 안 입고 install 마하가 유지되는 동안 재사용 대기 시간이 10초로 감소한다라고 합니다. 콤보 꽉 채우고 가볼게요. 딱! 이게 끝이에요. 자, 여기서 가자! 마하. 근데 뭔가 제가 설명을 해드릴 그게 없어가지고, 네, 그냥 보여드린 게 끝이에요. 끝. 이 이볼브라는 이거는 이제 진화된 소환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얘도 리뷰를 많이 했기 때문에 넘기고요. 레이븐 템페스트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스킬 설명 볼게요. 렐릭의 힘으로 모든 것을 파괴하는 레이븐이 진정한 모습을 드러내어 가까운 적을 찾아 이동하며 주위의 적에게 지속적으로 데미지를 입힌다라고 합니다. 추가로 레이븐 템페스트로 공격 시 공격당 relic 에너지를 20만큼 충전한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relic 에너지도 충전하고, 네, 딜도 해주는 그런 것 같습니다. 데미지 반사에 영향을 안 받고 카일라 같은 데서 더 좋아지겠네요. 소환수 최대 공격 횟수가 30회, 타격 횟수가 10번이면은 300타를 때리고 들어가는 건가요, 그러면? 자, 레이븐 소환하고, 자, 바로 보여드립니다. 이게 템페스트죠? 와, 뭐야, 소리 끊긴 거 실화야? 계속 때리는데요, 여러분들? 아니, 소리가 나오다가 지가 알아서 끊겨버린 거예요. 제가 끈 게 아닙니다. 갑니다. 몇 타씩 들어가는, 10타씩 들어가는 거예요? 와, 엄청 긴데? 30번을 때릴 때까지. 그러니까 무조건 300타라는 겁니다. 맞죠? 무조건 300타를 때리고 들어가는 거겠네요. 와, 이러면 진짜 세진 것 같은데? 재규어 맥시멈. 일정 시간 동안 재규어의 야성을 폭주시켜 넓은 범위의 적에게 지속적으로 데미지를 입힌다고 합니다. 스킬 사용 시, 사용 종료 시 분노를 폭발시켜 마무리 일격으로 2배의 타격 횟수로 넓은 범위의 적에게 데미지를 입힌다고 합니다. 이게 무적 효과도 있고요.
아랫방향키와 함께 스킬키를 누르면 지속적으로 데미지를 입히는 대신 즉시 마무리 일격만 시전하고 일정 시간 동안 모든 공격에 대하여 무적 효과를 얻는다고 합니다. 즉시 마무리 일격만 시전 시에는 일반 시전 시보다 절반의 시간 동안 무적 효과를 얻는다고 하네요. 무적 버프 시간이 10초나 되는 어마어마한 스킬이네요. 자, 갑니다. 와! 자, 갑니다. 와. 괜찮은데요? 예. 스킬 잘 나왔네. 섀도우 서번트 익스텐드. 일정 시간 동안 버프를 부여한다. 버프가 유지되는 시간 동안 자신의 행동을 시간차로 따라하지만, 그러니까 분신이 더 생겼다는 얘기겠죠? 예. 하나 더 늘어난 것 같아요. 고정 상태를 유지하는 그림자 동료를 추가로 소환한다. 추가로 소환된 그림자 동료는 이동하지 않고 자신이 공격 시 가까운 적을 향하여 분신 데미지를 발생시킨다고 합니다. 사정거리 안에 보스 몬스터가 존재하는 경우 해당 보스 몬스터를 우선적으로 향한다고 합니다. 와. 그림자 동료의 분신 데미지는 최종 데미지의 25%에 해당하는 피해를 입힌다고 하네요. 버프가 유지되는 동안 스킬키를 한 번 더 누르면 자신의 위치와 섀도우 서번트 익스텐드로 소환된 그림자 동료의 위치를 순간 이동해서 변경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걸로 소환된 이 분신으로 이동을 할 수가 있다는 얘기네요. 근데 너무 멀리 떨어져 있으면은 위치를 변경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이 분신들 다 빼고서 얘만 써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 쓰면은 어떻게 된 거야? 아, 여기 때리나요? 와, 얘가 때려요, 여러분들. 신기하지 않습니까? 이 타수가 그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일단 이동부터. 여기도 되는데? 제가 여기 있었고 분신이 여기 있었습니다. 근데도 되는데요? 여기까지 이동되고, 그리고 다시. 와, 이 정도 거리면은 충분하지.
그럼 이제 허공을 보고서 때려보도록 할게요. 이게 미친 게 뭐냐면은 여러분들, 자 보세요. 재사용 대기 시간이 60초인데 버프 시간이 45초예요. 60초인데 45초. 그럼 15초 쿨밖에 안 남는다는 얘긴데, 여기서 이제 허공 보고 때려볼게요. 지금 배트가 날아가기는 하지만 허공 보고 때리고 있거든요, 일부러. 그렇게 막 어마어마한 타수가 늘진 않아요, 지금 당장. 여기서 또 봐야 될 게 뭐냐면은 5차랑 이런 거 다 썼을 때 그때 얼마나 나오는지입니다. 여기다가 꼽아 놓고 들어가겠습니다. 서번트 일루전, 그 다음에 섀도우 스피어, 여기까지 넣어야겠죠. 허공에다가 때려볼게요. 와, 타수가 뭐 거의 때리는 거 맞네. 다른 스킬까지 쓰니까 이 분신의 타수도 높아집니다. 블래스드 해머 패시브로 elemental charge buff가 부여되면 자신의 주위를 회전하는 축복받은 망치를 소환해서 주위의 적에게 지속적으로 데미지를 입힌다고 합니다. Elemental charge buff 중첩 횟수에 따라서 최대 5개까지 나와가지고 공격을 한다 이 얘기죠. 축복받은 망치 강화. 스킬 키를 누르면 일정 시간 동안 축복받은 망치를 강화해서 타겟 인원과 타겟 범위, 타격 횟수, 스킬 데미지를 증가시킨다고 합니다. 강화된 타격 횟수와 타겟 인원인데 기존에는 3명과 3명을 2대씩 때렸어요. 근데 강화가 되면 5명씩 때리고 3타씩 들어간다고 하네요. 데미지도 좀 올라가고. 여기서 보면은 이 차지 버프인 것 같아요. 지금 이게 1레벨이잖아요. 여기 보면 elemental charge라고 버프가 뜨죠. 이게 여기 라이트닝 차지, 하여튼 차지류 스킬을 때리다 보면은 이런 식으로, 그냥 캠을 끌게요. 이런 식으로 스택이 쌓여요. 지금 3이라고 써있죠, 여기. 한 대 더 때리면 4, 5 막 이런 식으로 변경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스택을 유지를 해줘야 되는데 팔라딘은 여기서 5개가 이렇게 켜지게 되면 지금 망치가 막 돌잖아요. 이거 선명하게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망치가 하나, 둘, 셋, 넷, 5개. 5개가 이렇게 돌아가면서 때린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렇게 해서 강화가 되면은 3타씩 때린다는 거죠. 패시브로 이렇게 해서 계속해서 돌아가기는 해요. 근데 이게 2타로 3명 때리는 이걸로 계속 켜 있는 거고, 이건 계속해서 패시브로 지속됨을 넣습니다. 근데 이 블래스드 해머라는 거를 직접 한번 사용을 하잖아요. 스킬을 사용을 하면 이게 강화가 돼서 5마리씩 3방을 때린다, 요런 얘기네요. 마이크로 미사일 컨테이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초소형 미사일을 대량 발사하여 단일 대상의 적에게 데미지를 입힌다고 합니다. 범위 내에 여러 적이 존재하는 경우 초소형 미사일을 각 대상에게 무작위로 분산시켜 발사한다고 하네요. 가자! 와, 뭐야? 타수가 몇이라고? 36. 와. 쿨이 30초인가요? 30초 쿨. 그러면은 이렇게 평소에 이걸로 이렇게 딜을 넣다가, 예, 요렇게 넣다가 이거 딱 때리고 바로 다시 딜하고. 144타라고요? 144타? 무기만 빼봅시다. 무기. 무기 빼면 딜이 얼마 안 나올 거니까, 그죠? 다 빼고 때릴 순 없고, 이걸로 한번 볼게요. 갑니다. 현재 48만밖에 안 때렸거든요. 볼게요. 발당 40만 요 정도 들어가거든요. 5천만? 아, 그럼 100타가 맞네. 맞죠? 평균 30만으로 잡으면 5천만이니까, 맞죠? 그럼 100타가 넘는다는 얘기네. 와. 아니, 그럼 잠깐만. 딜량이 어마어마해진 것 같은데? 장비를 다 빼고 스포 사냥터 100타 맞아요. 근데 이거 이렇게만 봐도 알 수 있습니다. 50만도 뜨긴 하는데 18만 딜도 들어가거든요. 근데 딜이 요 정도가 들어가는 거면은, 예, 보이는 거랑 다르게 진짜 엄청난 거죠. 리뷰를 드디어 마무리했고 이틀에 걸쳐서 이렇게 했는데, 솔직히 좀 힘들긴 하네요. 네. 오늘도 늦은 시간까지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망고처럼 달달한 밤 되세요. 감사합니다. 망바.